로드 캐피 로드 캐피. 진짜 많.
어, 죄송해요.
에이.
어?
오, 기가 막히다.
어?
이거 라인님이랑 나랑 의문사인데?
나가 나가 나가.
뭐야?
뭐지?
저는 라인님 방에서 뒤에 숨었는데.
나이스.
그러니까요. 방패를 제대로 막았는데. <laughs> 정확히 쳐다봤는데? 뭐지?
아, 로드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. 아, 내가 로드를 이렇게 잘했었는데 요즘 왜 안 했지?
파츠는 저겠죠?
네, 여섯 명 처치 그거.
재밌었다.
어, 팟찌 한번 보, 보고 가죠. 아까
팟찌요? 어, 누구 거죠?
아, 역시.
어.
비치가 아주 그냥.
네, 장기현이 그 사람이에요. 반가워요.
야.
우와.
우와. 우와.
우와.
좋다.
전원 처치했어 혼자 다.
와.
대박이다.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.
아, 미쳤다.
진짜 다 했어.
와, 멋있다. 어, 난 왜 보자고 하는지 알았어. 어우. 오. 왜 보자고 하는지 이제 알았네. 오.
비치가 아주 그냥.
네, 장기현이 그 사람이에요. 반가워요.
야.
우와.
우와. 우와.
우와.
좋다.